King of Singers 2 최고의 TOP 7 가수. 팬들이 뽑은 최고의 목소리는 누구? King of Singers 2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 중 하나로 다양한 분야의 가수들이 참여하여 그들의 뛰어난 노래 실력을 펼치며 관객들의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관객들뿐만 아니라 팬들이 직접 뽑은 최고의 가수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왜 특별한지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즌 2에서도 많은 가수들이 참가하며 그들의 감동적인 무대와 멋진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팬들이 뽑은 최고의 목소리는 누구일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King of Singers 2 시즌 2에서 팬들이 뽑은 최고의 TOP 7 가수들을 소개하고 그들이 왜 최고의 목소리로 뽑혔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김연우, 감성의 아이콘. King of Singers 2에서 김연우는 다채로운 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감성적이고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김연우의 노래는 그의 목소리에서 나오는 깊은 감동이 전해지며 많은 팬들이 그의 공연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특히 김연우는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 덕분에 많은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았고, 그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에 그치지 않고 가슴 깊숙이 전달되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하늘을 달리다, 이 밤이 지나면 등은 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되며 김연우만의 특유의 음색과 감정선을 느낄 수 있는 곡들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청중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빛을 발했으며 그가 부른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김연우는 많은 이들에게 목소리의 매력 그 자체로 다가갔습니다. 2. 이선희, 전설적인 무대의 재현. 이선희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여성 가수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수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King of Singers 2에서도 그녀의 노래는 여전히 강력한 인기를 끌었으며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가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선희의 대표곡인 그대가 그대를, 아름다운 강산 등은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이 녹아있는 곡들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과 깊이를 가지고 있으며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고 새로운 느낌을 줍니다. 이선희는 그 자체로 한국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존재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3. 임재범, 파워풀한 목소리의 대명사. 임재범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만의 특유의 파워풀한 목소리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강하고 큰 소리로만 평가되지 않으며 그 안에 담긴 감정과 깊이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임재범의 노래는 흔히 말하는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로 그의 공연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적 경험으로 다가옵니다. 그의 대표곡인 너를 위해, 이 밤을 다시 한번 등은 그가 어떤 감정을 노래할 때마다 관객들이 그 감정을 함께 나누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임재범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섬세하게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있어 팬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감동을 받고 또다시 그 무대가 그리워지곤 합니다. 4. 김범수 깊고 우아한 발라드의 대가. 김범수는 King of Singers 2에서 그만의 깊고 우아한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클래식한 발라드 곡들과 잘 어울리며 그가 부르는 발라드는 언제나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김범수는 감정을 진지하게 담아내는 능력이 뛰어나 그의 노래는 그 자체로 시간을 초월한 명곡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보고 싶다, 끝사랑 등은 많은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을 선사하며 팬들은 김범수가 부르는 발라드를 통해 감동을 경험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가 부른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새겨집니다. 김범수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5. 박효신, 감정선의 마법사. 박효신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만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서 그가 표현하는 감정선이 매우 강렬하게 전달됩니다. 박효신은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감성으로 노래를 부르며 팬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 진심과 감동을 느낍니다. 박효신의 대표곡인 야생화, 해줄 수 없는 일 등은 그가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내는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그가 부른 노래는 어느 순간에도 그 감동을 다시 떠올리게 만듭니다. 박효신은 감정선의 마법사라고 불릴 정도로 그의 목소리에는 항상 감동이 깃들어 있습니다. 6. 정승환, 감성적이고 깨끗한 목소리. 정승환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만의 청아하고 깨끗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맑으며 감성적으로 매우 뛰어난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승환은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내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항상 진지하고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정승환의 대표곡인 너였다면, 이 바보야 등은 그가 부를 때마다 팬들의 가슴을 울리며 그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편안하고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정승환은 그만의 개성 있는 목소리로 King of Singers 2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그가 부르는 곡은 언제나 감동적이고 특별합니다. 7. 윤종신, 뛰어난 작곡가와 가수. 윤종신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작곡 능력을 발휘하며 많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는 작곡뿐만 아니라 가수로서도 큰 실력을 자랑하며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강력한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윤종신의 노래는 그만의 특유의 감성과 깊이를 담고 있어 팬들은 그의 공연을 볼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끼곤 합니다. 윤종신의 대표곡인 좋니, 팥빙수 등은 그의 특유의 음악적 색깔이 잘 드러나는 곡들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이 있는 음색으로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윤종신은 King of Singers 2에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King of Singers 2에서 팬들이 뽑은 최고의 TOP 7 가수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노래 실력을 가진 인물들입니다. 그들은 모두 각기 다른 스타일과 개성으로 무대에 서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목소리를 통해 감동과 진심을 전하는 아티스트들입니다. 팬들이 이들을 최고의 목소리로 뽑은 이유는 단순히 그들의 뛰어난 기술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이 전하는 감동과 진정성 때문입니다. 그들의 노래는 언제 들어도 새롭고 감동적이며 그 목소리 하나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팬들이 뽑은 최고의 목소리, 그 이유는? King of Singers 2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히 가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뽐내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팬들이 직접 참여하여 그들의 선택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디션 형태로 진행되며 각 참가자는 팬들에게 자신의 목소리와 무대를 통해 감동을 전달하고 그에 대한 평가를 받습니다. 팬들이 선호하는 가수들이 왜 그토록 큰 사랑을 받는지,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가 왜 특별한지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수의 목소리, 그것이 예술로 변하는 순간. 모든 가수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 목소리로 하나의 예술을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King of Singers 2에서 주목받은 가수들 역시 그들이 부르는 노래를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그들이 지닌 고유의 목소리와 감정선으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수들의 목소리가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그들이 느끼고 경험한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감동의 매개체라는 것입니다. 김연우의 목소리는 그 예술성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그는 한 소절 한 소절마다 관객과의 정서적 교감을 시도합니다. 그의 음색은 따뜻하고 풍부하여 듣는 이로 하여금 마치 그의 이야기에 몰입하게 만들죠. 또한 김연우가 표현하는 감정은 매우 섬세하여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되돌아보기도 합니다. 이처럼 가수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감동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선희의 시대를 초월한 목소리. 이선희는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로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가 부른 그대가 그대를, 아름다운 강산 등의 곡은 그 당시와 지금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팬들에게 향수를 자아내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선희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독특한 목소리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노래가 시대를 초월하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선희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시대의 분위기와 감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풀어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격정적이지 않으면서도 무게감이 있고 그 깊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이선희만의 매력으로 팬들이 그녀의 음악을 통해 단순히 노래의 의미를 넘어서 그 음악이 담고 있는 역사적이고 사회적인 맥락까지 이해하게 만듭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서 언제 들어도 변하지 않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임재범, 그 폭발적인 가창력. 임재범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만의 독특한 강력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폭발적으로 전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임재범이 부른 너를 위해와 이 밤을 다시 한번은 강력한 감정선과 함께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의 가창력은 단순히 고음이나 저음을 넘어서 그가 노래하는 동안 팬들에게 강렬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격정적이고 때로는 진지하며 그런 감정의 변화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팬들은 임재범의 노래를 듣고 그 안에 담긴 고통과 사랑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감정선 덕분에 임재범은 King of Singers 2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김범수, 고요한 감동을 주는 목소리. 김범수는 King of Singers 2에서 단순히 고음을 소화하는 가수가 아닌 깊은 감동을 주는 목소리의 소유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범수의 목소리는 깊고 우아하며 감정이 고요하게 흐릅니다. 그가 부른 보고 싶다와 끝사랑은 그가 가진 특별한 감성적 깊이를 잘 표현하는 곡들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범수는 노래를 부를 때 그 안에 담긴 감정의 세밀함을 잘 드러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깊은 바다처럼 차분하면서도 강력한 감동을 주는데 그 감동은 팬들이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게 만듭니다. 김범수의 노래는 언제나 그의 진지함과 감정이 묻어있기 때문에 그를 좋아하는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일상에서 느끼기 힘든 감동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박효신, 감정선의 마법사. 박효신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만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박효신의 목소리는 특히 감정선이 뚜렷하여 그가 부를 때마다 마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팬들은 그의 노래에 몰입하게 됩니다. 그의 대표곡인 야생화와 해줄 수 없는 일은 그가 자신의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내는 능력을 잘 보여주는 곡입니다. 박효신은 노래를 부를 때 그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노래를 할 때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 진심과 감동을 느끼며 마치 그 순간 그 감정 속에 함께 있는 것처럼 몰입하게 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 그가 전하는 감정에 초점을 맞추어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정승환, 깨끗하고 청아한 목소리. 정승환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정승환은 그만의 깨끗한 목소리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언제 들어도 청아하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의 대표곡인 너였다면과 네 바보야는 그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이 잘 녹아있는 곡들입니다. 정승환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하여 팬들에게 편안함과 위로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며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가 진지하고 진실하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그를 사랑합니다. 정승환은 King of Singers 2에서 자신의 고유한 음색으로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해도 독특한 존재감을 뽐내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윤종신, 음악적 깊이가 느껴지는 목소리. 윤종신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의 깊은 음악적 감수성과 독특한 음색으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는 작곡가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가수로서의 그의 목소리는 그만의 고유한 색깔을 지니고 있습니다.
윤종신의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잘 표현하는 특징이 있으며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진지함과 예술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윤종신의 대표곡인 좋니와 팥빙수 등은 그가 가진 특별한 음악적 색깔을 잘 드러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성적이면서도 깊이가 있어 팬들은 그의 곡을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윤종신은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잘 유지하면서도 King of Singers 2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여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목소리로 남긴 감동의 여운. King of Singers 2에서 팬들이 뽑은 최고의 TOP 7 가수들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사람들만이 아니라 그들의 목소리로 감동을 주고 그 목소리로 관객들과 깊이 교감하는 아티스트들입니다. 그들의 노래는 단순한 음성의 나열이 아니라 감정을 전하는 예술 작품으로서 팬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각 가수들이 지닌 고유한 매력과 감동적인 목소리는 그들만의 특별한 무대로 팬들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을 것입니다. 팬들이 뽑은 최고의 목소리들이란 결국 그들이 목소리로 전하는 감동과 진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요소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이와 진정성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런 목소리들 덕분에 King of Singers 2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